아침에 다시 루르드 대성당 쪽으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루르드 대성당 쪽으로 통하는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으면서 어, 그 주변의 경치를 감상하고 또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많은 것을 생각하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알리는 어, 현판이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쪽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십자가의 길을 따라서 저 아래로 대성당과 루르드 시가 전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이 쭉 올라가면 아마 십자가의 길이 나올 것 같네요. 십자가의 길이 이제 시작되고 있어요. 저쪽 앞에 큰 산도 있고, 어, 어제 우리가 갔던 캐슬 성도 저 앞쪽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른 봄의 풍경 그대로입니다. 자, 십자가의 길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아, 예, 오늘 아, 토요일인데 아, 성당에서는 종소리가 울리고 어, 평화로운 휴일의 아침입니다. 평화로운 휴일의 아침, 십자가의 길. 아마 로마 병사 같기도 하고 예수님 상이 보이고, 아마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어, 십자가의 길로 계속 이어지는 것 같은데요. 지금 저희들이 따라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아, 만들어 놓은 터널도 좀 지나고, 터널 지나니 넓은, 넓은 길이 나오네요. 어. 아, 아, 여기서, 어, 어. 아, 그래서 로마, 로마 병사들이 그 뒤에 서 있었구나. 이들은 어, 십자가의 길 일 처를 지나서 지금 이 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앞에는 아마 필리핀에서 온 것 같은데 많은 가톨릭 신자들이 와서 어, 단체를, 단체로 기도를 드리면서 십자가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멘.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져서 오늘 저에게
어, 여기는 십자가의 길 제삼 처입니다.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메고 가시다가 힘에 겨워서 이렇게 쓰러지신 장면을 이렇게 영상하고 있습니다.
깊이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제, 제사 처입니다. 십자가를 어, 메고 가시다가 성모 마리아를 만나는 장면. 저희들은 지금 오 처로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 앞에 보이는 곳이 어, 십자가를 메고 계시는 예수님이 보이시는데, 아, 저기가 오 처가 되겠습니다. 오 처에 도착했습니다. 십자가의 길 오 처. 오 처를 소개하는 간판이 보이고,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메고 로마 병사들, 어, 함께 이렇게 가는 모습입니다.
성에 가득하신
제육 처로 지금 가고 있는데 앞에 보이는 곳이 제육 처가 되겠습니다.
주께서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아멘.
육 처에서 본 저쪽 멀리 보이는 피레네 산맥입니다. 어, 아직도 눈이 많이 쌓여있고 멋진 풍광으로 피레네 산맥이 보이고 있습니다. 길 제칠 처에 도착했습니다. 팔 처로 저희들이 가고 있습니다. 팔 처를 알리는 간판이 서 있고, 어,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구 처에 도착했습니다. 구 처에 도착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의 길 십 처입니다. 저희는 십 처에 도착했습니다.
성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앞에 보는 것이 십자가의 길 십일 처가 되겠습니다. 십일 처에 도착했습니다. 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힌 장면을 연출한 십일 처가 되겠습니다.
제십일 조 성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십이 처에 저희들은 도착했습니다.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 그 장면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십이 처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도착한 곳은 제십삼 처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내려주셔서 마리아의 품에 안기는 장면입니다. 어, 십사 처 마지막, 어, 십자가 길 마지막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예수님이, 어, 동굴을 옮겨주셔서 부활, 부활을 하신 장면을 연출한 곳입니다. 십사 처. 십사 처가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저 앞에 십오 처가 또 있네요. 십오 처로 저희들은 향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어, 그, 어, 십자가 길 마지막, 마지막 장소인 십오 처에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형상을 이렇게 바위에 놓고 옆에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음. 대성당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내려가면서, 어, 여기 이제 왕관도 보이고 저 뒤쪽으로 보이는 것이 대성당, 여기 종탑이 보입니다. 그리고 하늘에 구름도 멋지고, 어, 약간 구름이 낀 상태지만 아까 저희들이 그 십자가 길을 걸을 때 따뜻한 햇빛도 비춰졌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큰 강, 피레네 산맥에서 흘러내려오는 아주 맑은 물, 그리고 잘 어우러진 자연경관. 정말 성모님이 택지를 잘한 것 같습니다. 성모님이 열여덟 번이나 출연하셨다는 이곳 루르드 성지, 많은 환자들이 찾아와서 치유를 하고 또 마음의 평화를 얻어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 루르드 성지 이 경관이 너무 좋아서 너무 아쉬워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남깁니다. 강물이 대성당을 끼고 그리고 이제 넓은 초원이 있고 성수기에는 여기 사람들로 꽉 찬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 너무 어, 평화롭고 멋진 풍경이어서 어, 다시 한번 영상으로 남깁니다. 어, 내일이면 떠나게 되는데 오늘이 삼월 십오일 오후입니다. 오늘 오후에 어, 다시 한번 십자가의 길을 걸-, 걷고 나서 어, 루르드 대성당 조용한 산책로를 따라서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여기가 사람도 별로 많이 오지 않고 산책하기 아주 좋은 곳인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우리가 그 프랑스로 넘어오면서 <laughs> 우리가 파리에서 심야 버스를 타고 와서 너무 피곤했는데 여기 와서 삼박을 하면서 아주 모니카가 맛있는 음식도 해주고 또 모니카 아버지가 아주 코믹하게 웃기고 그렇게 해서 많은 에너지를 충전하고 저희들이 힘을 얻어서 어, 산티아고 까미노에 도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참 좋으네요, 위치가. 여기 걷기도 좋고 참 평화로운 평화로운 풍경입니다. 어, 돌아가더라도 많이 그리워, 그리워질 것 같아요, 이 풍경이. 많은 어, 신도들이 토치 로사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간 토치 로사리에 참여하고 있어요. 어.